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시월 십삼일자 조선일보 이면 하단 기사를 보셨습니까? 문재인이 임명한 주미 한국 대사인 이수혁 대사는 대한민국이 칠십 년 전 미국을 선택했다고 오늘도 미국을 선택해야 하느냐고 말해 한미동맹 근간을 흔드는 발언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반드시 문재인과 주사파 정부는 대한민국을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로 가는 공산 동맹으로 끌고 가는 것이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된 것은 지금의 일이 아니라 해방 후부터 이루어진 체제 싸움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칠십 년 전에는 하늘이 내려준 이승만이 있었기 때문에 자유 대한민국을 세울 수 있었으나 이제는 문재인과 주사파들이 정권을 잡았기 때문에 반드시 그들은 전체를 걸고 감행할 것입니다. 문재인 일당은 역할을 분담하면서 조직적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미국을 속이고 심지어 북한까지 속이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데까지는 우리 국민 모두가 책임을 져야겠지만 특히 정치인들과 언론들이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그중 조중동 언론이 박근혜 탄핵을 주도했을 때 오늘날의 세상이 올 줄 몰랐다면 언론사에서 일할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정치인들과 지도자들이 자신은 주사파가 아니면서도 개인적 이익을 위해 국가를 팔아먹은 자들은 역사가 반드시 처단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열병식을 보고 격분했다고 합니다. 트럼프도 문재인에게 속은 것이지요. 문재인은 지금까지도 북한이 비핵화할 의지가 있다고 미국을 속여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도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의 정보기관과 보좌진들 그리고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지 사업가의 기질에 의존해서 문재인과 김정은에게 속은 것은 앞으로 역사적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같은 열병식을 보고도 그나마 트럼프는 분노했다고 하나 문재인은 오히려 김정은의 연설 중 남북 동포에게 한 말이 한마디로 사기극임에도 이를 국민들에게 자랑하면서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대한민국의 장래를 예측했고 지난 일 년 동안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선지자적 경고를 해왔습니다. 그러자 문재인이 저를 두려워하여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도 마지막 저항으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칠십 년 전에도 미국과 이승만을 선택했기 때문에 살았다면 오늘도 우리가 살 길은 이승만의 사 대 건국 기둥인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으로 주사파를 척결하고 이것을 지켜준 미국과 연합하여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 모두가 현실을 직시하고 일어나야 합니다. 천하의 만사가 때가 있듯이 나라를 구할 때를 놓치면 다 잃어버릴 것입니다. 제가 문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결코 무리한 것이 아닙니다. 국민 앞에 사과하고 낮은 단계 연방제를 하지 않겠다고 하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문재인은 아직까지도 그 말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문재인과 주사파들은 북한에 잡힌 것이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지금이라도 문재인이 반대한민국 발언을 한 것과 종북 발언을 한 것을 사죄하고 주미대사와 같은 발언을 한 비서진들을 전면 교체한다면 그나마 용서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재인의 지시나 묵인하에 이루어진 짓을 문재인이 취소할 가능성은 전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결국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역사 앞에 김일성과 같은 천하에 용서받지 못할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미 확립된 멀쩡한 대한민국의 체제를 바꾸려고 시도했기 때문에 오히려 김일성보다 더 나쁜 사람입니다. 김일성은 그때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공산 독재를 시도했다고 한다면 오늘의 한반도는 칠십 년 동안 자유체제로 이렇게 발전하였음이 다 밝혀졌음에도 체제를 사회주의, 공산화로 바꾸려고 하는 것은 김일성보다 더 나쁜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특히 지도자와 언론인 여러분, 대한민국의 체제가 바뀐다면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자유와 풍요로움이 유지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김일성과 북한이 자신들을 위해 일했던 남로당의 박헌영을 처단한 것을 알지 못하십니까? 여러분을 이용하여 사회주의 목적을 이룬 뒤에 반드시 다음 순서는 여러분들이 순차적으로 처단될 것입니다. 설마 나에게는 오지 않겠지 하고 문재인과 주사파 편에 선다면 독일의 히틀러와 스탈린과 모택동과 김일성에 당했던 사건이 여러분에게 닥쳐올 것입니다. 두고 보십시오. 거짓말을 묵인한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라도 일어나야 합니다. 아직도 눈치채지 못했습니까? 문재인은 코로나를 이용하여 국민들을 탄압하고 그동안 쌓아놓았던 대한민국의 곳간을 털어 국민과 젊은이들을 노예로 장악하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분투하라, 싸우자. 반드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서울구치소에서 전광훈 목사 드림.